그 다음은 스플릿. 스플릿이면은 일단 사이퍼를 올려놓긴 할 텐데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하셈. 알바 없음. 타격 빼고 엔간하면 다 재밌는 듯. 타격은 재밌으려면 레이나를 하거나 해야 돼. 얘 이름 뭐더라? 웨이레이. 맞아. 웨이레이 근데 왜 쓰는 사람이 없지? 좀 궁금한데. 갑시다. 아무도 시작을 안 하네.
누구도 내 눈을 피하지 못. 절대.
자, 갑시다. 상대는 체임버.
비밀을 잘도 묻어둔다고 사이퍼.
아하. 이 맵은
난 사냥꾼이다. 그 비밀을 캐내주지.
뭐 사이퍼가 좋은 거가 아닐까라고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사이퍼 덧을, 아, 근데 지금 상대가 레이즈가 있네. 아, 저 아이 무책임하게 폭탄 던져가지고 어? 덫을 놓은 사람 성의도 생각 안 해주고
저건 저기.
다 깨부순 애다.
여기가 좋겠군.
트랩을 만들었으면 이렇게 밟아주는 성의가 있어야지. 아, 소바까지 있네. 그러니까 트랩, 트랩 깨기 장인들인데?
이건 여기에.
어, 이거 할 줄 몰라, 할 줄 몰라, 할 줄 몰라. 죽어, 죽어. 그냥 올 것 같은데, 일로? 어, 안 올 이유가 없어. 일단은 제가 폭탄 같은 거 던지면 바로 감옥 작동하고.
놈 걸렸군.
아이고, 죽어, 죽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감옥 작동.
다시 깔아. 뒤로 오게, 뒤로 오게, 뒤로 오게. 뒤로 안 오네. 음, 뭐지, 왜 안 들어오지? 소바에다가 레이즈면은 들어올만 하지 않나? 어! 뭐야? 쟤 아까 순간이동 안 된, 가짜 순간이동 아니었어?
적 처치.
어, 어, 제, 제트 폼이 지금 달라. 완전 잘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톡톡으로 끝냈어.
뒤에 스파이크다.
톡톡.
여기 스파이크다.
자, 이제 몇 번 더 이기면 지면 망하는 거야.
사주고, 소갑, 고스트. 아, 얘가 이제 사이퍼니까 아리스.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아, 아리스 스킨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아, 들기 싫어. 그럼 고스트로. 아, 근데 월 샷 할 거니까 셰리프? 셰리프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나 좀 늦었네? 어떡, 어떡하지, 이를? 할 수 있어. 오케이. 하나 잡았고요. 그럼 이제 카메라로 찍어드릴게요. 몰래카메라. 어, 죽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다 몰래카메라. 저 몰카 찍어드릴게요. 몰카 찰칵.
맞아.
저리 꺼져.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흉악한 몰카범. 잠깐 숨어있고. 어, 씨. 어, 이거 씨. 좀 맞추긴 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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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 끝에 있다, 끝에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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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로이, 로이, 리. 뭔 소리야. 빨리 먹고. 기분 너무 좋아. 너무 들떴어. 셰리프 이거 바꿔주자.
스파이크 해체 완료.
바꿔주고. 이거 뭐야? 어, 가디언이 있었네? 언제 죽었지?
저기 근처에 있어. 조심하자고.
오케이. 빠르게 또. 얘네들이 근데 이제 여기다가 덫을 안 깐다는 사실을 알고 이쪽으로 오려고 하지 않을까? 아, 그래, 여기서 깔자.
돈이 필요해.
알지. 대신에 얘네들이 카메라가 있으면 오히려 거기에 덫이 없구나 라고
저건 저기. 여기가 좋겠.
인식하게 만들어.
이건 여기. 시야 확보 중.
원, 투, 원, 투, 원, 투. 여기로 오고 싶지? 아, 큰일났다.
스파이크 설치.
사렉스, 어, 으, 어, 으, 어. 여기 있을까? 없을까? 없네요. 체크. 아, 그런 흉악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내가 근데 에임이 너무 안 좋았다. 그때 딱 가디언으로 딱딱 맞췄어야 됐는데 한 대도 못 맞춘 건 좀 에바지.
넌 실패했어. 도망가라고.
음.
안쓰럽긴 해. 정말로. 그렇다고 져줄 건 아니지만.
미안하다. 오늘 오딘이 좀 잘 된다. 오딘 들어야지.
적은 저기.
카메라 깔고 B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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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 빠르게 뛰어. 십 초 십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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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네 왜인지 모르지만 덫을 안 부셔.
발버둥 치는 꼴 좀.
이건 여기.
오케이.
여기가 좋겠군.
에이, 또 와봐 와봐 와봐. 아니 뒤쪽으로 또 순간이동 할 것 같은데. 안해? 오늘 또 A야?
다음은 누구냐?
네, 카메라라도 있으니까 찍어줘.
잡았다.
하나 찍었어요, 여러분. 다 여기 뒤에 있어요.
꺼졌어.
카메라 깨졌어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어? 큰일 났네. 아까 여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다 안에 들어갔나? 어, 설치하는 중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정은 없어.
미안. 해체할게.
찾았다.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저거 좀 더 빠르게 싹 돌아가지고 그냥 오딘으로 갈겨버리면 이기는 건데. 아, 이게 잡히네.
내 정보를 따르라고. 다시 자리 잡을 시간을 주면 안 돼.
아, 오딘 살 돈이 안 나온다. 음,
좀 버려줘.
얘네가, 어, 그냥 꾸준하게 B에 깔어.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아, 근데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꿀 걸 그랬네.
널 위해서야.
아, 너무 이렇게 아슬하게 오면 안 되지. B야?
함정이 파괴됐.
네, 돌아가면서 오네.
감옥
네, 바로 가지고.
조심하라.
네.
감옥 작동.
아, 저또 뒤로 온다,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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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수 발견.
알았는데. 그러니까 얘네 작정하고 덫을 부수려고 하면 막을 방법이 없어.
스파이크 설치.
레이즈에다가 지금 소바여가지고.
볼 수 없을걸?
소바가 리콘을 막 괴상하게 날리는 거 보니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덫을 못 깬다 쳐도 요루 decoy까지 있네, 생각해보니까. 사이퍼 덫이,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용할 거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좀 구린 것 같기도 하고.
궁극기 준비 완료.
뭐 어쨌거나 이기고 있네.
걱정 마. 내가 있잖아.
궁극기 준비 완료.
놀라운 것은 손에 피를 묻히고 정신을
돈이 필요해.
일단 달려.
고마워.
아, 돈이 되니까 오딘 되네? 오딘 사고.
저건 저기.
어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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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얘네가 B로 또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이퍼의 덫은 별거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올 수도 있지. 그래서 뒤로 빼 그냥 차라리.
이건 여기, 여기가 좋겠다.
뒤로 많이 빼 그냥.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다음은 누구냐?
이 정도면 안 부서지지?
함정이 파괴됐다.
어? 아, 이게 부서져? 진짜 에반데?
저기도
아, 이게 뭐야.
발령. 함정이 파괴됐다.
이 안에 들어가. 응.
도망칠 곳은 없다.
아, 좀만 침착하게 클로브 먼저 잡고 그 다음 쓱 긁어서 소바한테 갔어야지.
개운하네. 재미있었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정말 반성할 게 많은 판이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제트가 장난 아닌데.
허둥대라지. 그러다 죽을 녀석들이야.
돈 남는 사람 있어? 고마워.
음, 아까 전에 뭐가 패착이었지? 아, 이거 아깝다. 이거 딱 더 써가지고 잡을 수 있는 건데. 꽁킬이었는데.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이건 여기.
음, 이렇게 애매하게 두자. 카메라 여기다 두고. 오케이. 미드인가? 미드인가 보네. 여러분 미드예요. 왜 미드로 오는 걸까? 어, 누른 거 자체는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그냥 제트가 겁나 잘해가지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 쓰기엔 좀 그렇지. 냠.
재장전 중.
어, 지금 딱 두 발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오퍼를 챙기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직 안 보이지.
자, 가실 사람
녀석들이 준비된 게 느껴지는.
드림. 기부천사임.
좀 버려줘.
오딘 사줘 그럼. 어, 진짜 사주네. 오딘. 덫을 갖다가 이런 데는 이제 좀 뻔하다. 뒤로 또 빼자.
저건 저기.
아직 한 번밖에 못 써봤으니까 대응을 못하지 않을까? 아씨, 저기다, 저기다. A로 갑시다. 어, 카메라 두고 올걸.
재장전 중.
애매하다. 아, 쟤 또. 그래, 뭐 버키 전략이지.
재장전 중. 충전이 필요해.
부패가 피가 일밖에 안 남네.
정찰 중.
아, 그럼 부패를 맞춰놓고 저 샷건 그냥 대충 허공에다 갈기다가 하나라도 들어가면 죽는 거구나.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레디어나이트는 못 가져간다고요?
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 걱정 마. 분명 내가 생각했어.
이거를 어떡할까요? 음,
하, 여기가 좋게.
뭐 여기 얘네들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와리가리를 하고 있으니까 미드도 왔다가 A로 왔다가 B로 왔다 하니까 나도 덫을 분산시켜. 이제 두고 덫을 미드에다 하나 놔.
그래, 이거 이건 여기.
카메라 on. B인가? 또 mid? 와봐 와봐. 더 있어 더 있어. 응, B다.
볼 수 없을걸?
함정이 파괴됐다.
어? 저걸 부숴? 참 눈이 좋구나.
중앙에서 적 발견. 목표 제거 중.
살짝 긁어. 오른쪽? 아, 랄랄랄랄. 좀 위험했다, 위험했다.
재장전 중.
지역시야 확보.
찍으면서
스파이크 설치.
오케이.
궁극기 준비 완료.
B에서 적 발견.
됐다. 나와봐, 나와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 안 쓰고.
재장전 중.
충격 화살.
어, 뭐지?
재장전 중.
저기 숨어있나? 아닌데.
희한한 통수기 해체 완료.
그건 총 아낀 건가? 아이고.
나한테 들키면 다들 당황하더군. 그걸 잘 이용해.
어, 어디 보자. 이번에는 B로. B에다가 일단은 몰카를 하나 두고,
여기가 좋게.
일단 mid에다가 덧 놓고, 나 기왕 온 거. 응.
저건 저기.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응, 응. 또 mid? 아, 아, 일로 들어올라 그러네? 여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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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카메라 참 못 놨다. 어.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제트가 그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트가 다 하는 줄 알았는데, 뭐 상대 요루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중간에 저거 함정 부수네.
함정이 파괴됐다. 감옥 작동.
Nice.
내 화살은 언제나 활시 위에 걸려있지.
돈이 좀 남는데 필요한 사람?
Mid에 저거 덫이 너무 잘 풀어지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말이죠. 여기다가 막
이건 여기. 저건 저기.
덫 하나 여기 두고, 그 다음에 이제 mid에다가 카메라 놔. 카메라 놓고,
다음은 누구냐?
어, A야?
찾았다.
어? 찾았다, 찾았다.
감옥 작동.
감옥 작동해서 시간 끌어주고 들어오게. 그럼 좀 뭐하죠? 전 여기 위로 갈게요.
조심하라고.
오케이, 또 다섯 걸렸고. 빨리빨리빨리빨리. 아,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대충 한 여기쯤이었는데. 아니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위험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있을까? 어이구, 어이구. 음. 오케이, 드림력.
고마워.
좋았다, 좋았다.
오, 중요해.
덧 분산 전략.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 돈이 좀 남는데 쓸 사람?
최종 라운드. 얘는 어떻게 할까? 여기다 이제 앞에다 놔, 그냥. 아, 고민이 너무 많아, 지금. 아, 고민하지 마.
여기가 좋게.
여기 놔. 아, 그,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애초에 우리 팀 다 저기 앞에서 막고 있잖아, 굳이?
놈들의 비밀을 밝혀내겠어.
B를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B.
적.
아이고, 너무 위험, 너무 위험. 어, 뭐지? 갑자기 A가 위험한 상황 같은데 A 아무도 안 가시나요?
스파이크 설치.
큰일 났다. 근데 레이즈가 지금 버키 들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괜히 지금 좀 그렇네. 어, 오케이. Z가 글로 가면 난 일로 가야지. 나와. 나와라이요. 나와라이요. 뭐지 얘네? 저게 둘이나 있었다고? 하나는 뭐야 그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에라이 백이십사 아깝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다 잡았네.
공수 교대.
죽으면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생명.
개인 공수 교대.